토요경마 1경주 48조 에코스타 국육군 마필입니다. 도끼 드래곤 국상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대등한 탄력감 속에 뛰려는 투지 뚜렷하고 안정감 더하는 주행에 힘차고 있어 데뷔전 기대됩니다. 주행 심사 시 스타트 양호해 선입 전개 이후 추진이었지만 앞뒤 양호한 탄력감을 자랑했던 마필입니다. 바로 윤곽을 드러낼 수 있는 신예로 기본적인 순발력과 지구력을 보유했기 때문에 일단 단거리까지는 충분히 경쟁력 발휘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데뷔 전 철저히 준비를 해 나가고 있는 과정인 가운데 좋은 체구를 지닌 만큼 빠르게 발전해 나갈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2경주 3조 썬더파이터 국육군 마필입니다. 연일 강구보를 시행하며 강한 훈련 소화하는데 전력 보강한 내용이 좋아 나은 전력 기대됩니다. 직전 강한 추진 속에 선입권 외측선 타고 비록 선행 경합 속에 입상에는 실패했지만 가능성을 타진했던 마필입니다. 훈련 시 안정감 더하는 주행을 보였고 상태의 뚜렷한 호전 시에 승부 의지를 정확하게 파악해내고 있는 소속조 마방의 마필이기에 기대치를 높게 가져갑니다. 토요경마 3경주 21조 라이브스타 국육군 마필입니다. 치프스타 국사군 마필과 덤버훈련 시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강구보시 최상의 탄력 회복해 선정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중위권 일괄한 전개 이후 종방 외측선 자리 잡고 거리 좁히면서 마필 가는 대로 밀고 뚝심으로 3착한 마필입니다. 이전의 신의 마필로 아직 한계를 드러내지 않는 기본 잠재력 갖춰 초반 타임이 관건이겠지만 초반부터 다부지게 몰아준다면 이번에도 당연히 입상권 진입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5경주 24조 벌교 데스 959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점진적으로 훈련 강도 올리면서 강구보로 마무리하는데 탄력이나 상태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중위권 전개 이후 앞선 강편성에 아쉬움 남겼지만 추진력 양호한 모습 속에 후착 노려보는 탄력이 좋았던 마필입니다. 아직 힘이 덜 찼지만 근성도 있어 더 뛸 마필로 판단하기에 입상 도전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조시를 앞세워 뛰려는 투지감이 여전히 좋아진 컨디션에 변화를 보여주고 있기에 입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할 상태 호전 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서울 6경주 갑니다. 경기리 1305군 핸디캡. 자, 오비스탄 기본 마필들 간의 혼전 양상의 경주 편성 7번 우억스로입니다. 임경기수에서 장출기수로 기수기수 교체된 현장 상황입니다만은, 자, 발주 연습까지 하면서 초반 타임에 대한 욕심을 내고 있는 마방 기대치가 있는 7번 우억스로 배트권이고요. 자, 여기에 한두 번 더 안고는 마필은 직전 대비 더 나은 전개, 더 나은 능력 발휘가 가능한 한 템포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마필. 자, 출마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경주 편성입니다만은, 자, 10번 특급 파티. 자, 10번을 축으로 1번, 7번 해주세요. 5번을 방어 마크로 축으로 해서 1번, 7번 후공입니다.
5번 원더풀 패스와 7번 우억스로 두 마리 격차 유지가 됩니다. 5번, 7번 두 마리 앞섰고 10번 특급 파티까지.
토요경마 6경주 51조 그대만 있다면 예산 4군 마필입니다. KN 골드킹 국 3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강구보시 최상의 탄력 회복해 선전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무빙 선행 강탈한 전개 이후 결승 전반 걸음 여유 있었던 가운데 초반 타임도 좋아져 꾸준하게 걸음 신장세 보였던 마필입니다. 데뷔 이후 눈에 드러날 정도는 아니지만 실전에서 더욱 호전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분명하고 최근 힘이 차가면서 스피드감이 확실하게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연투 기대치 높게 판단되는 마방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8경주 34조 최강 골드 국4군 마필입니다. 파워감 꽉 찬 모습에 걸음의 활기까지도 괜찮은 모습에 경쟁력 충분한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승급전 약추진 속에 가볍게 선의 외곽 일순환 전개 이후 강공이지만 빠른 페이스에서도 후착 접전을 펼치며 확실한 상승세를 이어왔던 마필입니다. 앞선 강편성에서는 실전 검증은 필요하겠지만 무난한 실전 적응력을 보였기에 게이트 번호만 안쪽으로 들어온다면 이전보다 훨씬 나은 능력 발휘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9경주 16조 내기르 위너 국3군 마필입니다. 동강의 스타 국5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안정된 주행 속에 주폭 전환 상당히 부드러웠고 긴 구보에 이은 속보시 걸음 경쾌하고 탄력까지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늦어 후미권 전개 이후 힘 있는 탄력 보이며 결승 전반 약간 모자랐지만 경쟁력 충분해 보였던 마필입니다. 큰 걸음은 아니지만 참고 한 발을 쓰는 스타일로 강편성에서 걸음을 늘려 한층 능력 발휘가 수월해진 가운데 강마 적응과 함께 입상권 전력이 됐다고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10경주 31조 큐피드 2 국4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강도는 비슷하지만 신장구보로 길게 가주는 탄력 보이며 걸음 자체도 활기차 전력 상승 이어갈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중속에서 단독 선행 후 강하게 밀어주는데 막판 걸음 좋아 힘이 참해서 뚝심 좋아진 연투 능력 보였기에 경쟁력 충분해 보입니다. 현등급 적응력 향상되고 있어 기대만큼의 능력 발휘가 이루어지고 있는 강단 마필로 점진적으로 훈련 강도 올리면서 전력 다지는 모습에 활기 있으며 최상의 컨디션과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연투 기대됩니다.